자, 민주당 요번에 예비 후보의 전과자가 33%야.
3분의 1?
예, 3분의 1이 전과자야.
셋 중 하나는 전과자.
자, 어떤 놈들이 있느냐면요.
자범, 자범.
자, 이 산으로 가면 뭐 저쪽으로 하자는 노래가 있었잖아.
네.
그것처럼 고문치사, 사람 때려 죽이, 몽둥이로 때려 죽였어요.
네.
몽둥이로. 몽둥이로 때려 죽여가지고 감옥 갔다 온 놈도요.
강도한 놈도 있고.
예, 강도한 놈도 있고요. 남이 집 먼저 집에 쳐들어 가가지고 강도한 놈, 칼질한 놈.
칼질한 놈 있고, 불 지른 놈. 남의 나라 문화원 가가지고 불 지른 놈 있고요.
예, 그런 놈이, 자, 그런 놈이 뭐냐면, 그런 놈들이 뭐냐면은 공천을 주려고 그런 거예요.
방화범. 음주운전은 수도 없습니다. <laughs>
음주운전은 수도 없어요. 여기 내가 한번 말씀드릴까요? 대리기사, 여기 이경. 얘 민주당 부대변인 이경 아시죠? 이경. 얘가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 대리운전 했대, 대리운전. 자, 대리운전 여러분, 이제 생각을 합시다. 자, 아저씨, 대리 좀 해주세요.
네.
예, 차키 여기 있습니다. 자, 좀 가세요.
네. 네.
자, 저 좀 잘 테니까요.
네.
아저씨 좀 거기 좀 잘 가서 좀 태워주세요.
네.
여자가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지금 이제 자기는 여자인데 밤에 어쩌고저쩌고 그러면 제가 꽐라다게 쓰러져가지고 그 남자들이 그럼 데려다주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꽐라다게 쓰러졌는데? 예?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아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운전을 해요. 가다가 이제 보복 운전했어. 아저씨 지금 난 대변인이야. 나도 대변 못하는 게 무슨 민주당을 대변하겠냐고요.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운전을 똑바로 안 하시고 왜 가다 서고 가다 서고 그래갖고 지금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게 상식이죠. 가다 서고 가다 서고 했다면 말이에요.
네.
왜냐면 남의 앞에 끼어가지고 또 서고, 가는 것도 맞고 또 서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이제 보복운전 걸려가지고 벌금 500만 원인데, 근데 대리운전했대. 대리운전 또 어떻게 했느냐? 이게 재밌는 게 있어요. 예전에 그 김용이 뭐라고 그러냐면요. 너 돈을 어떻게 써? 그랬더니 판사님 앞에서 객출했습니다.
각출.
객출했습니다. 그게 그거 한글을 쓸 때는 객출이에요. 그래서 각출이 아니라 객출입니다. 예, 용어가. 그래서 그 객출했다는 거예요. 각출했다는데 이경이는 또 뭐라고 그러냐면 주최 측에서 대리비 내줬대. 대리를 불러줬대. 항상. 그 주최 측은 어디야? 어? 술 한잔 근원하게 먹고 그러면 그 이재명 같이 갔을 거 아니야. 왜냐면 뭐라고 그러냐면 이경이 그랬어요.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하게 되면은 이재명 후보한테 자기가 실수 저기 그 좀 조금이라도 흠을 주는 것 같아가지고 자기가 말 안 했다는 거야. 그 이야기도 했어요. 이경이. 응?
아, 다르구나.
응? 뭐.
각출하고 객출하고 다르고.
예.
네.
그러니까 객출이라니까 객출, 각출이 아니라니까 객출.
객출.
예. 여러분, 자, 제가 유재일 대표님도 가르쳐요. <laughs> 오늘 하나 배우셨죠? 예.
그러니까 각출은 쓸 돈을 이렇게 걷어서 내는 게 각출이고, 우리가 공동 자금을 모으려고 돈을 모으는 거는 객출이네.
예. 예, 객출. 그래서 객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객출은, 예, 객출이 안 된다고 판사님이 말씀하셨죠.
네. 네.
그걸 어떻게 객출하냐고. 그런데 이경은 또 뭐라 그러냐면 자기는 늘 대리를 내줬다는 거예요. 술 먹으면. 예. 그래서 기억을 못할 정도로 그러면 많은 횟수였다? 예, 그리고 말을 하면 이재명한테 해가 된다? 그거 종합하면 무슨 이야기가 됩니까? 예? 객출했다는데 대리비도 그러면 객출을 안 했네? 예? 자, 우리 민주당 부대변인 이경님이 집에 가시니까 우리 객출해서 공동자금을 만들어서 우리 대리비를 줍시다 해가지고 한 5명이서 10,000원씩 걷었나?
공동자금을 만드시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예? 다 이때는 객출했다 그러고 저때는 돈도 줬다 그러고 대리비도 줬다 그러고 그래놓고 그다음 대리운전사는 또 어떻게 해?
네.
뭐 운전해도 한마디도 못하고 기억도 못한다. 그런 일이 있었는 조차. 예? 여러분들 옆에 타가지고 만약에 대리기사가 막 보복 운전하고 막 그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깜짝 안 놀라겠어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기억에 확 남는 일이지? 그걸 거짓말을 해대니 판사님이 믿겠습니까? 예? 판사님이 바보예요? 그러니까 벌금 500만 원 때린 거예요. 그랬는데 뭐냐면 아직까지도 뭐냐면 얘들은 속겠죠. 개딸들은. 얘 개딸들이 얘한테 뭐라고 그랬는지 해드릴까요? 개딸들은 우리 너무 많아가지고 이 여자가 걸리니까 얘 억울하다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아니 이걸 보여드려야 돼. 개딸들 보복 운전 이경 응원 릴레이 맞고 들어온 아이처럼 품어주자.
때리고 들어온 애인데, 씨.
맞고 들어온 아이처럼 품어주자.
쟤들이 때리고 들어오는 거와 맞고 들어온 거를 차이를 구분을 못하네.
이야, 이게 개딸들 수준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 개딸이 저는 한국인으로 보지 않아요. 이거 한국인으로 보이십니까? 한국인의 IQ나 한국인의 어떤 정서적인 상황으로는 절대 이거는 몇 명 또라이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있잖아요. 이런 말 한다? 그 다음에 이게 여론이고 정말 전체적인 이야기다? 이 집단은요, 내가 볼 땐 우리 대한민국 절대 아닙니다.
이걸 여론, 집단 여론,
집단 여론을 이 정도 만든다? 이거는 정말 이거는요, 내가 볼 때 북한에서도 못해, 이거는.
개인적으로 몇 명 이렇게 움직일 수는 이런 사람이 있으나 이게 뭐 집단의 의견이 이렇게 조성이 된다?
이거는요, 이거 한국 사람 보면 안 됩니다. 보면. 이것만 봐도 한국 사람으로 보면 안 돼요. 여기 지금 개딸, 그 다음에 민주당, 그 다음에 네이버 얼마 전에 그 언론에 나와가지고 여기 우리 대표님도 방송하셨잖아요. 그죠? 네이버에 나와가지고 중국에서 해가지고 한 게 네이버에서 대부분 아이디들이 뭐냐면 전부 다 그 공작하는 아이디들,
윤석열. 아이디가. 일단 그런 아이디가 이번에 걸려 나왔죠.
다 나왔죠. 그 지금요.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했잖아요. 네이버 다음 뭐 해야 된다고요?
실명제.
실명제는 안 해도 좋아요.
댓글.
뭐냐면 국적,
댓글 국적. IP.
국적만, IP, 국적 이것만이라도 쫙 나와줘야 뭐냐면 되는 거예요. 네, 실명까지는 안 해도 좋아.
VPN 잡아내고.
예, VPN 다 잡아내고 해가지고 여기 어느 나라인지 그 다음에 아이디 어디서 생성된 건지 그것만이라도 확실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게 안 돼 있으면 댓글을 못 쓰게.
댓글을 못 쓰게 해야 됩니다. 댓글을 아예 정지를 시켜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가부 맨날 해가지고 있잖아요. 뭐 게임에다가는 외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거 그냥 써요, 그냥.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거 하려 그러면 인증을 무지하게 받아야 돼. 나 같은 사람도 머리 아파가지고 그거 인증 차라리 포기해서 플레이스테이션 안 쓰겠어. 그런 거를 갖다가 여가부에서는 하라고 그래가지고 인증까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네이버 다음은 그런 거 안 해야 돼? 예? 그래서 이거 저기 뭐야 네이버에 있잖아요. 중국 애들 심각하다니까요. 다음 애들. 네, 댓글요. 한국 애들 머리 수준이 아니에요. 한국 애들 머리 한국 사람들 머리 얼마나 똑똑한데. 예? 저 호남 분들한테 전화 와가지고 저 응원 많이 해줘요. 길 가다가 내가 나이스요! <laughs> 지나가는데 아따 유동규 씨 멋있어 불어!
야, 이만큼을 그거 확 해나는 동경, 와, 능력자.
예? 진짜 왜 막 넘어가잖아. 근데 이거 하나만 더 해줘요. 강의원, 요 놈은 내가 얘기를 해줘야 돼. 이 강의원이 음주운전 두 번을 걸렸어요. 두 번을. 한 번은 무면허였어요.
네.
음주운전 두 번을 걸렸는데 한 번은 무면허로 걸렸어요.
이재명도 음주운전 있잖아요.
예? 게다가 이게 성추행까지 있었어요. 성추행까지. 이런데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공천 주려고 지랄을 염병을 떨고, 예?
성추행은 의혹이었고 법적으로 판결이 난 건 아니지만, 네.
아니지만 어쨌든 의혹이 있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서 다 멈추잖아요. 근데 이런 것까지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합의 보려고 그런 거지. 합의 봐서 다 넘어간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심각한 거예요. 민주당이 수준이 이거예요. 뭐냐, 개딸당 되니까 뭐냐면 중국당 되니까 중국당. 중국에서 필요한 당. 예. 그 다음에 친중국당. 을 갖다가 이번에 확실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좌파 노선 확실하게 해서 통진당을 갖다가 없어도 통진당보다도 수백 배 큰 아예 제1야당을 통째로 삼켜버리자 하는 게 이번에 지금
민주당 쪽 점령 작전이죠.
민주당 점령 작전을 지금 세운 겁니다.
이재명 끼고 하는 거죠. 이재명 끼고.
이재명 끼고 이 이재명 같은 비리 덩어리가 있으니 이재명 같은 한 방에 치면 나가 떨어질 이 대표가 들어가 앉아 있으니 이걸 갖다가 누가 보호자가 얼마나 힘이 있어요. 보호를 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북조선 인민 아바이를 따르는 그 병신 같은 이 새끼들이 아직도 정신 못 차려가지고 북한 사람들 지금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헛소리 해대고 있는 그 목소리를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들어야 됩니다. 외국에서 나가서 있잖아요. 지금 쟤들같이 이야기 만약에 하잖아요. 대학에서 왕따 당합니다.